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은 볼보 자동차의 차세대 전기 SUV EX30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EX30은 C40, XC40 리차지에 이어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수요를 공략하기 위해 개발된 볼보의 차세대 콤팩트 SUV 모델인데요. 국내에 앞서 지난해 유럽 시장에 우선 출시된 EX30은 테슬라 모델 Y, 모델 3에 이어 2024년 한 해 동안 유럽에서 판매된 전기차 중 판매량 3위를 기록할 정도로 이미 상품 경쟁력에서 검증받기도 했습니다. 또 참고로 지난 2023년 11월 국내 첫 공개 이후에는 이틀 만에 1000대 이상의 사전 예약을 기록할 정도로 높은 관심을 받기도 했는데요. 드디어 이달 중 본격적인 고객 인도가 예정된 EX30은 무엇보다 볼보 특유의 깔끔하고 심플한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한 차세대 볼보 전기차의 패밀리 룩이 적용된 부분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토르의 망치 LED 헤드램프를 적용했는데요. 바디 컬러와 통일된 통합된 구조의 낮은 후드와 넓은 휀더, 범퍼 양끝에 위치한 에어 인테이크를 통해서는 역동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또 여기에 새로운 패밀리 룩의 일부인 high tail light와 frameless door mirror와 함께 사이드 로고를 추가해 도로 위 유니크한 존재감을 나타냅니다. 5인승 SUV로 설계된 EX30 차체는 전장, 전폭, 전고가 각각 4235mm, 1840mm, 1555mm의 휠베이스 2650mm를 나타내는데요. 여기에 실내는 62.6%에 달하는 전장 대비 높은 휠베이스 비율로 동급 최고 수준의 거주성을 확보하고 중앙 집중식 테마와 혁신적 공간 연출로 구성됩니다. 특히 일반적으로 도어 트림에 위치하는 여러 개 스피커를 앞유리 하단에 통합해 새로운 수납 공간을 마련하고 필요에 따라 컵홀더 및 수납 공간으로 변경할 수 있는 센터 콘솔과 슬라이딩 방식 수납 상자를 통해 수납 공간을 늘리는 등 독특한 아이디어 또한 엿보입니다. 참고로 해당 모델 트렁크 용량은 기본 318리터를 제공하고 2열 폴딩 시에는 1000리터로 확장됩니다. 이 밖에 실내 센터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구성으로 내비게이션 및 엔터테인먼트, 실내 온도 조절, 충전 및 기타 설정 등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또 96% 이상의 한국어 인식률을 자랑하는 누구 auto를 통해서 음성 인식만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후륜 기반 싱글모터 extended range powertrain으로 우선 출시되는 EX30은 66kWh NCM 배터리와 200kW 전기 모터가 결합됐는데요. 이를 통해 272마력의 최고 출력과 35.0kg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3초의 순발력을 나타냅니다. 특히 앞바퀴 축과 뒷바퀴 축 사이에 위치한 배터리는 50대 50에 가까운 무게 배분을 달성하면서 충돌 시에도 차체 구조에 의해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됐을 뿐 아니라 보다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여기에 서스펜션은 앞뒤로 각각 맥퍼슨 strut과 multi-link 조합의 공차 중량 1810kg으로 구성됩니다. 또 해당 모델은 완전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가 복합 351km로 환경부 인증을 받았는데요. 에너지 효율 등급에선 복합 4.8km/kW 전비 또한 나타냅니다. 이 밖에도 충전은 최대 153kW 급속 충전을 통해 10에서 80%까지 약 28분 만에 가능하고 센터 디스플레이와 앱을 통해 최대 충전 범위와 배터리 충전 전류, 충전 시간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모델 국내 판매 가격은 당초 사전 예약 가격에서 최대 333만원 선제적 인하가 이루어졌는데요. 이를 통해 코어 트림의 경우 4,755만원, 울트라 5,183만원으로 책정됐습니다. 네, 이제 볼보 EX30의 본격적인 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500m 앞 교차로에서
스티어링 휠은 손에 잡히는 감이 굉장히 얇게 느껴지고요. 또 무게감도 차체 크기에 비례해서 굉장히 가벼운 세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계기판이 없는 까닭에 살짝 어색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확 트인 시야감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300m 앞 족골토기 삼거리에서 신안 IC
앞선 볼보 라인업의 차량들과 동일하게 팀의 모빌리티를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전달됩니다. 달리기 성능은 기존 볼보 라인업에서 봤던 것들과는 살짝 컨셉트가 달리 적용되어 있습니다.
500m 앞에 시속 80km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앞서도 powertrain을 설명하면서 언급했지만 후륜구동 기반을 이루고 있고요.
300m 앞에 시속 50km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를 통해서 보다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해당 모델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하체에 쏠려있는 무게중심뿐만 아니라 50대 50에 가까운 무게 배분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SUV지만 또 그렇게 높지 않은 전고로 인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 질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추월 가속 능력도 굉장히 탁월해서 가속 페달을 밟는 대로 굉장히 매끈하게 달려주는 모습 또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전기 SUV답게 실내의 NVH 성능도 굉장히 탁월하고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불편한 소음과 진동 그런 것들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실내가 정숙한 부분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앞서도 언급했지만 select 레버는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자리했고요. 또 주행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도 기존의 핸들 안쪽에 버튼 동작만으로 이루어졌던 것에서 스틱형 기어 노브를 드라이브 모드에서 아래쪽으로 한 번 더 당겨주는 방식으로 변경됐습니다. 이를 통해서는 앞쪽에 위치한 센터 디스플레이 상단을 통해서 해당 시스템이 활성화된 모습을 모니터링 할 수 있고요. 앞차와의 간격 그리고 좌우측 차선을 잘 유지해주면서 달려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 전기차 특유의 강력한 초반 토크를 바탕으로 거침없는 주행 성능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운 서스펜션 세팅과 실내의 우수한 NVH 성능이 맞물리면서 생각보다 그렇게 역동적이지 않다는 느낌도 전달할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또 이런 부분을 이 앞쪽 계기판만 지켜본다면 생각보다 이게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오르고 있구나, 그런 부분을 느끼게도 합니다. 또 해당 모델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실주행 가능거리가 예상보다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꼽을 수 있는데요. 앞쪽 계기판 보시면 배터리 잔량이 40%가 남았다고 표시가 되는데 이 상황에서 122km를 더 달릴 수 있다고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볼보 자동차의 차세대 전기 SUV EX30을 만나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은기였습니다.